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위성과 항공, 드론을 활용한 공간 정보를 다양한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플랫폼 개발이 추진됩니다. 제주도는 올해 국비 16억 원을 들여 공간지능정보 융합 영상분석 행정서비스를 구축해 작물 재배 면적과 환경훼손 감시, 해양 쓰레기 모니터링 등의 분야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오는 17일까지 사업자를 공모하고 올해 말까지는 서비스망을 구축해 민간의 데이터를 제공해 관련 산업 육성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가 기획재정부 공공기관 경영평가에서 보통 등급을 받으면서 기관장 해임 등의 벌칙을 면할 수 있게 됐습니다. 기획재정부는 공공기관 운영위원회를 열고 지난해 경영평가에서 아주 미흡 등급과 2년 연속 미흡 등급을 받은 에너지기술평가원 등 5개 기관장의 해임을 건의하고 손실이 발생한 곳은 성과급을 삭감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JDC는 보통 등급을 받아 별도의 벌칙을 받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해 개인 맞춤형 관광 정보를 제공하는 사업이 추진됩니다. 제주도는 인공지능 전문 기술을 보유한 중소기업과 협업을 통해 관광과 교통, 통신 등의 보유 데이터를 바탕으로 개인 맞춤형 관광 추천 인공지능 챗 서비스를 개발합니다. 이번 사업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공모한 민간지능 정보 서비스 확산 사업에 최종 선정돼 4억 원의 예산이 지원됩니다. 21년 동안 한라산을 1950번 등반한 마라토너가 탄생했습니다. 대한울트라마라톤연맹 제주연맹에 따르면 오늘 오전 소속 회원인 67살 고석범 씨가 한라산 백록담을 1950번째 등반했습니다. 고 씨는 지난 2002년부터 한라산 정상 등반을 시작했고 지금까지 마라톤 풀코스 250여 회, 100km 이상을 뛰는 울트라 마라톤 55회 완주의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유네스코 섬 연안 생물권 보전지역의 관리자 교육 프로그램이 제주에서 운영됩니다. 제주도 세계자연유산본부는 오는 27일부터 사흘 동안 필리핀과 몰디브, 호주와 모리셔스 등 세계 11개 나라 생물권 보전지역 관리자들이 참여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개최합니다. 이번 교육은 코로나19 사태 이후 3년 만에 재개되는 것인데 국내외 생물권 보전지역의 사례 발표를 통해 정보를 공유하고 멸종 위기종 보전 프로젝트와 관리 전략에 대한 강연이 진행됩니다.
여름을 맞아 제주목 관아에서 다양한 문화 행사가 열립니다. 오는 10월까지 밤 9시 30분까지 야간 개장을 하는 제주목 관아에서는 오는 23일 단오맞이 민속놀이마당을 시작으로 퓨전 국악 공연을 가집니다. 또 귤림 풍악 정기 공연과 관덕정 광장 버스킹 공연 등 10월까지 다양한 문화 행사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일단 상품권 받았습니다. 금법지방 이름 확인해. 이름 확인.
제주 지역에 청소년 부부 가구가 많아 정책 개발이 시급하다는 연구가 나왔습니다. 제주 여성가족연구원에 따르면 지난 2021년 기준 제주 지역 청소년 부부 가구는 170가구로 가장 많았습니다. 전국적으로는 청소년 모자 가구가 11,900여 가구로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주 여성가족연구원은 청소년 부부 가구에 대한 청년 정책 연계 방안 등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여름철 많이 사용되는 식용 얼음과 음료 등에 대한 위생 검사가 실시됩니다. 제주시는 오는 20일까지 커피 전문점과 패스트푸드점 등에서 판매하는 식용 얼음과 액상커피, 슬러시 등 17건을 수거해 식중독균과 대장균 등에 대한 검사를 의뢰할 계획입니다. 검사 결과 부적합으로 판정된 식품은 식품위생법에 따라 행정처분하고 폐기 조치할 방침입니다. 오늘 오전 9시 40분쯤 제주시 비양도 인근 해상에 있던 2,000톤급 화물선에서 70대 선원이 심근경색에 의심된다는 신고가 해경에 접수됐습니다. 해경과 119 구조대는 이 남성을 긴급 구조해 제주시내 병원으로 옮겼는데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